불과 13살의 나이에 미스터 트롯 3에서 뛰어난 가창력과 감성으로 심사위원과 관객을 감동시키며 새로운 트로트 스타로 떠오른 그는 단순한 신예가 아닙니다. 정동원은 자신의 음악적 깊이와 열정으로 무대를 넘어 관객의 마음까지 사로잡으며 한국 음악계에 새로운 바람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이름을 또 한 번 주목받게 만든 것은 바로 연말에 개봉한 콘서트 영화입니다. 개봉 전부터 놀라운 예매율을 기록하며 매진 신화를 쓰고 있는 이 영화는 단순한 콘서트 실황 그 이상을 보여줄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관객들은 정동원이 무대 위에서 보여주는 순수함과 강렬한 카리스마, 그리고 그의 음악 세계를 생생히 체험할 수 있는 기회를 놓치지 않고자 했습니다. 정동원의 성공 비결과 그의 음악적 여정, 그리고 이번 콘서트 영화가 불러일으킨 열풍의 이유를 지금부터 함께 탐구해보겠습니다. 음악과 감동, 그리고 열정의 이야기가 곧 펼쳐집니다. TVCHOSUN 미스터 트롯 3가 오는 19일 첫 방송을 앞두고 있다. 이번 시즌은 역대급 마스터 라인업과 한층 더 강화된 경쟁 구조로 트로트 팬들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다. 특히 시즌 2를 통해 톱7의 이름을 올리고 지금은 대한민국 대표 트로트 스타로 자리 잡은 5인의 마스터들이 오랜만에 한자리에 모여 화제를 모으고 있다. 장민호, 영탁, 김희재, 이찬원, 그리고 정동원, 이 5명은 이번 시즌에 마스터로 돌아와 자신들의 독창적인 시각으로 참가자들을 심사할 예정이다. 이들은 대한민국 트로트 역사에 남을 만한 실력과 열정을 보여주며 트로트 열풍을 일으킨 주역들이다. 이 중 가장 주목받는 인물은 바로 정동원이다. 미스터트롯 시즌 1에서 최연소 참가자로 이름을 알린 정동원은 당시 13세에 불과했다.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감미로운 목소리와 무대 장악력으로 심사위원과 시청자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이제 그는 17세 청소년으로 성장하여 다시 프로그램에 돌아왔고 이번에는 참가자가 아닌 마스터로서 무대에 선다. 정동원은 제가 참가자로 무대에 서던 시절이 떠올라 감회가 새롭습니다. 이렇게 멋진 기회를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저보다 뛰어난 실력을 가진 분들을 평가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영광입니다. 라며 겸손한 소감을 전했다. 특히 그는 이번 시즌의 새로운 평가 방식에 대해 주목하며 참가자들의 개성과 실력을 더욱 공정하게 볼 수 있는 계기가 될 것이라고 말했다. 또한 자신이 가장 기대하는 부분으로 대학부 참가자들의 무대를 꼽으며 각자의 스타일로 트로트를 재해석하는 모습이 정말 인상 깊었습니다. 시청자분들도 오랫동안 기억할 무대가 많을 것 같습니다. 라고 전했다. 정동원은 미스터 트롯 3위 성공 가능성에 대해 강한 자신감을 내비쳤다. 30% 시청률을 기록할 것이라고 믿습니다. 이 목표를 달성하면 특별한 방송 인증 이벤트를 통해 시청자들과 함께 기쁨을 나누고 싶습니다. 라고 말하며 밝은 미소를 지었다.
그는 또한 연말 개봉한 자신의 콘서트 영화가 흥행 돌풍을 일으키고 있음을 언급하며 이번 영화는 단순히 콘서트를 담은 것이 아니라 저의 음악 세계와 열정을 보여주는 특별한 작품입니다. 많은 분들이 공감과 감동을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라고 전했다. 미스터 트롯 3는 예상을 뛰어넘는 실력파 참가자들과 변화된 심사 기준으로 한층 더 치열하고 흥미진진한 경연을 예고하고 있다. 정동원을 포함한 마스터 군단은 각자의 경험과 음악적 통찰로 참가자들의 성장을 돕고 시청자들에게 감동과 재미를 선사할 예정이다. 이번 시즌에 미스터 트롯 3가 어떤 이야기를 만들어낼지, 그리고 정동원이 얼마나 빛나는 활약을 보여줄지 기대하며 트로트 열풍의 새로운 역사가 시작될 준비가 되었다. 가수 정동원의 콘서트 실황을 담은 영화 별표 별표 정동원의 크리스마스 모빌리제이션 별표 별표 이 예매 시작과 동시에 폭발적인 반응을 얻으며 콘서트 영화 부문에서 압도적인 1위를 차지했다. 이 영화는 오는 12월 18일 개봉을 앞두고 11일부터 CGV 공식 웹사이트를 통해 예매를 시작했으며 오픈과 동시에 팬들의 뜨거운 관심 속에 예매가 빠르게 매진되었다. 다양한 콘서트 영화들이 극장가에 쏟아지고 있는 가운데 정동원의 영화는 그 경쟁작들을 제치고 첫날 예매율 정상에 오르며 그의 폭발적인 인기를 다시 한번 입증했다. 크리스마스 모빌리제이션은 지난 3년간 정동원의 콘서트 하이라이트를 고스란히 담아낸 첫 번째 콘서트 영화다. 트로트를 넘어 다양한 장르에서 전천후로 활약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넓혀온 정동원의 성장 스토리를 집약적으로 보여준다. 무엇보다 이번 영화는 고화질 화면과 풍성한 음향 효과를 통해 관객들에게 현장의 생생함을 그대로 전달하며 연말을 맞아 팬들에게 특별한 선물이 될 예정이다. 관객들은 이 영화를 통해 정동원이 무대에서 펼친 열정과 감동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을 뿐 아니라 그와 함께했던 소중한 추억을 되새기며 행복한 시간을 가질 수 있다. 정동원의 콘서트 영화는 단순히 관람에서 그치지 않는다. 이번 영화 개봉에 맞춰 다양한 이벤트와 무대 인사를 통해 팬들과 더욱 가까이 소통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 특히 개봉 첫 주에는 팬클럽을 위한 특별 제작 영화 굿즈가 제공되며 주마다 색다른 특별 혜택이 준비되어 있다. 팬들은 영화를 통해 정동원의 진심 어린 메시지를 느끼고 그와 함께 성장한 시간들을 돌아보는 뜻깊은 경험을 하게 될 것이다. 이번 영화는 단순한 콘서트 기록을 넘어 정동원의 음악 인생에 대한 진솔한 이야기를 담고 있다. 특히 미스터 트롯에서 함께한 장민호, 이찬원, 김희재 등과의 인터뷰도 포함되어 있어 정동원의 성장 과정에서 그를 든든히 지원해준 이들의 진심 어린 메시지를 느낄 수 있다. 2021년부터 2023년까지 이어진 정동원의 주요 콘서트 무대를 한데 모은 이번 작품은 그가 아티스트로서 어떻게 성장해왔는지 보여주는 동시에 관객들에게 따뜻한 감동을 선사할 예정이다. 이번 겨울 정동원의 크리스마스 모빌리제이션은 극장가에서 놓쳐서는 안 될 최고의 선택으로 자리 잡았다. 음악과 감동이 가득한 그의 여정을 함께하며 따뜻한 연말을 맞이해보자. 정동원의 크리스마스 모빌리제이션은 단순히 콘서트 영화로 끝나지 않습니다. 3년간의 공연을 통해 쌓아온 그의 음악적 여정, 그리고 무대 위에서 보여준 진심과 열정이 한편의 영화로 고스란히 담겨 팬들과 관객들에게 전달됩니다. 특히 그의 성장 과정 속에서 보여준 도전과 노력은 많은 사람들에게 영감과 희망을 주며 그가 단순한 아티스트를 넘어 하나의 시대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음을 보여줍니다. 이번 작품은 정동원이라는 이름 아래 함께한 추억을 되새기며 관객들에게 새로운 감동을 선사할 것입니다. 이번 겨울 크리스마스 모빌리제이션은 음악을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따뜻한 위로와 행복을 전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정동원의 목소리와 무대, 그리고 팬들과의 진솔한 소통은 극장이라는 공간을 넘어 관객들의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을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정동원은 이번 영화를 통해 팬들과의 약속을 지키며 앞으로도 계속해서 자신만의 색깔로 가득한 무대를 만들어갈 것을 예고했습니다. 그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으며 새로운 도전을 통해 또 다른 음악적 세계를 열어갈 것입니다. 2023년의 마지막을 정동원의 크리스마스 모빌리제이션과 함께하며 그의 음악이 전하는 깊은 감동과 따스한 마음을 느껴보시길 바랍니다. 음악과 추억이 공존하는 특별한 시간 속에서 우리의 마음도 함께 따뜻해질 것입니다. 여러분, 제 유튜브 채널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주변 분들과의 공유도 부탁드릴게요. 또한 여러분이 알고 싶은 인물이나 주제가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꼭 참고해서 다음 콘텐츠에 반영하겠습니다. 항상 여러분의 관심과 사랑에 감사드리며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